여러분들의 인생이 활짝 피어나기를 바라는 인생 피어쓰 이승환입니다. 이번 주에도 행동경제학 관련된 내용 살펴보면서 또 피어스원 포트폴리오의 운영 성과 같이 보도록 할게요. 육 장의 내용인데요. 자신감의 게임이라고 명명이 되어 있네요. 어, 문제가 한 두 가지가 있는데 요 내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같이 생각해 보시죠. 여러분 보잉 칠사칠 항공기 아시죠? 이 항공기 무게가 얼마쯤 될까요? 이 무게가 얼마다라는 걸 맞추기 위해서, 어, 그 근사치 말고 제일 작은 숫자와 제일 큰 숫자 요 두 개를 책정해서 그 사이에, 그 사이에 제일 작은 숫자와 제일 큰 숫자 그 사이에 항공기의 실제 무게가 들어가게 한 구십 퍼센트 확률로 맞출 수 있게 한번 숫자를 골라보신다는 거, 골라보시라는 거, 요게 첫 번째 퀴즈입니다. 두 번째는 달의 직경을 추정해보자. 이건 역시도, 어, 달의 직경이라는 직경이 예를 들어서 뭐 백 미터다 그러면, 어, 그보다 작은 숫자와 그보다 큰 숫자를 머릿속에 등장시켜서 그 달의 직경이, 예, 그 두 숫자 사이에 포함되도록 해보자. 이게 과제입니다. 요 내용을 조금 이따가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이번 과제에서, 이번 과에서는 우리가 자기과신이라는 내용이 가장, 아, 중요하죠. 이 자기과신이 보통, 아, 뭔가 문제잖아요. 자기과신은 문제죠. 문제인데 이 문제는 역시 나의 문제야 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아, 그건 뭐 다른 사람들이 보통 많이 겪는 문제야 라고 내 문제 아닌 듯이 생각해 버리는 경우가 많다라고 해요. 이 자기과신 있는 사람을 항상 오만하다고 할 수만 없는 게, 아, 나는 물건을 잘 고르는 기술이 없어 라고 인정하는 사람들의 경우는 좀 오만, 오만하다는 건 아니겠죠. 근데 <laughs> 이것도 한 자기 과신인 게 실제로는 자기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잘 못 고를, 못 고를 수 있다. 그래서 이것 또한 자기 과신인 거예요. 부정적인 의미에서 난 이거 잘 못해 이지만 실제로 훨씬 더 못한다는 거. 이것 또한 자기 과신이고요. 두 번째는 우리가 많이 알고 있죠. 어, 단어의 의미상, 자기 과신이란 단어 의미상 내가 남보다 훨씬 잘해, 이런 것들. 예를 들어서 나는 일반인보다 운전을 훨씬 잘해, 이런 것들이 자기 과신에 해당되겠죠. 이런 얘기 한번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어, 야, 너 저 사람이랑 엄청 닮았다. 그러면 보통 사람들은 이렇게 반응합니다. 아우, 말도 안 돼. 내가 왜 저 사람이랑 닮았냐? 아니야, 아니야. 자, 요렇게 부정하는 것들 역시도 자기 자신에 대해서 다른 사람보다 훨씬 더 좋은 이미지를 가지고 있다는 반증이라고 하네요. 이 또한 자기 과신인 거죠.
어, 자기 과신이 있으니까 뭔가를 추진할 수 있고 긍정적으로 도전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낙관주의에 기인한 것이기도 한데, 아, 창업하시는 분들 계시죠? 나 이 사업하면 잘할 것 같다. 그 창업하시는 분들의 삼분의 이가 사 년 내에 망한다는 사실이, 어, 이 자기 과신은 지나친 낙관주의와 하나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거죠. 나는 어떠한 어려움이 있어도 이 사업을 성공시킬 수 있어. 어, 대부분은 오해라는 거죠. 내 생각에, 어, 삼분의 이, 또 사회에 있는 사람들의 삼분의 이가 이러한 자기 과신을 가지고 있는 셈입니다. 심리학자들의 연구에 의하면 건전한 자존심과 자부심을 가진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떤 수준에서든 자신의 능력과 지식, 기술을 일관성 있게 과대평가한다고 합니다. <laughs> 여러분들 자신에 대해서 과대평가하시는 것 같으세요? 어떠세요? 그래서 실험을 또 했죠. 자, 무엇보다 잘 알고 있는 거. 보통 잘 알고 있다는 것은 자기 자신을 잘 알고 있다라고 하죠. 거기에 대한 조사를 스탠포드 대학에서 했었다고 해요. 어, 강의에 들어온 학생들에게 이런 질문을 했답니다. 어, 당신, 여러분들 강의 이수를 중간에 포기할 것 같으세요? 어, 아니면은, 어, 올해는 서클에 가입할 것 같은가요? 아니면 뭐, 다들 그 고향을 떠나서 온, 공부하러 온 학생들이니까 고향을 가보고 싶은 향수병에 걸릴 것 같은가요? 이런 질문들에 대해서, 어, 나는 뭐 강의 이수를 중간에 포기할 것인가? 안 한다. 뭐 또는 뭐 서클에 가입할 것인가? 한다, 안 한다. 향수병에 걸릴 것 같은가? 한다, 안 한다. 여기에 대해서 자신이 확신하는 거에 대해서는 평균 팔십사 퍼센트의 수치가 나왔지만 실제 결과치로는 칠십 퍼센트였대요. 예를 들어서 강의를 난 중간에 포기하지 않을 거예요가 팔십사 퍼센트였지만 실제로는 어, 칠십 퍼센트 학생들만 포기하지 않았고 십사 퍼센트 학생들은 음, 자기 이야기와는 달리, 자기 답변과 달리 포기를 했다는 거죠. 향수병에 안 걸린다, 걸린다. 자기가 확신했었던 그 답변 대비 실제는 칠십 퍼센트밖에 지켜지지 않았더라. 또 나는 백 퍼센트 확실하게 나는 약속을 지킬 수 있어요 라고 했던 학생들조차도, 어, 십오 퍼센트는 약속을 지키지 못한 거죠. 그러니까 나는 잘할 거야 라는 이런, 이런 자기 과신이, 어, 지켜지지 않는다. 어, 그러니까 과신이겠죠. 잠깐 아까 있었던 문제 한번 풀고 가볼게요. 자, 요 항공기 무게 맞추기, 달의 직경 맞추기였었죠. 항공기 무게 여러분 생각해 보셨나요? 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답은 백칠십사 톤이래요. 칠사칠 여행기, 여행, 여행기, 여객기, 죄송합니다. 칠사칠 여객기의 무게는 백칠십사 톤이라고 합니다. 맞추셨나요? 요 숫자보다 적고 요 숫자보다 많은, 예를 들어서 백 톤에서 이백 톤입니다 라고 했으면 정답이신 셈이에요. 자, 달의 직경도 한번 볼게요. 달의 직경 삼천사백팔십 킬로미터. 그러니까 삼천 킬로미터에서 사천 킬로미터 사이입니다 라고 했으면 정답이 될 건데, 자, 어떤 이야기가 또 있을까요? 코넬 대학교의 에드워드 루소 교수님하고 시카고 대학의 폴 슈메이커 교수님이 실험을 했어요. 요런 그 무게 측정하는 요 문제를 포함해서 비슷한 문제 열 개를 미국과 유럽의 그 훌륭하신 기업 임원 천 명에게 풀게 한 결과 대부분의 사람들이 네 개에서 일곱 개를 틀렸어요. 그러니까 잘 맞춰봐야 육십 점, 보통 삼십 점 맞춘 거죠. 그 이거 문제를 잘 맞췄다면은 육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만 맞췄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육십에서 삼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맞추는 수준에서 머물렀다. 자, 이 문제가 자기 과신의 증거가 되는 이유는 답변한 사람들이 해당 주제에 대해서 자신이 얼마나 무지한지 또는 두 숫자 사이에 정답이 들어가도록 고르는 일이 얼마나 어려운지 충분히 이해 못했기, 못했기 때문이라는 거죠. 이게 되게 어려운 문제잖아요. 근데 한번 해볼까? 라는 생각, 스스로를 믿는 거죠. 자기 과신한 거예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 숫자를 맞추기가 어려워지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자신의 무지를 보완할 정도로 두 숫자 간격을 넓히지 않았기 때문에 틀렸을 거라는 거죠. 틀린 분들이라면. 정답을 맞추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기 자신에게 아, 칠사칠 여객기 무게는 아, 가늠하기 어려우니까 가능한 큰 숫자와 작은 숫자를 고르자 했으면 정답일 거예요. 아마 일 톤부터 만 톤 그랬으면 답이 됐겠죠. 근데 일 톤부터 만 톤 이렇게 생각하신 분이 많지 않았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아, 칠사칠 항공기는, 어, 이 정도 될 거고 달의 크기는 뭐 이 정도일 거고, 어, 그러면은 그거보다 큰 숫자와 작은 숫자를 만들어 봐야겠군. 요렇게 생각이 작동되셨다면 이거는 아무 근거 없이 추정을 고집하는 자기 과신에 사로잡혀 있다는 근거라고 합니다. 음, 사실은 저도 어, 일단 정답 먼저 맞추려고 하고 그 정답을 포함하는 작은 숫자와 큰 숫자를 떠올리려고 했었어요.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자, 다음 볼게요. 자기 과신과 그 원인을 고려하는 또 하나의 방법. 행동경제학 개념에서 계획 오류라는 게 있어요. 그 예상했었던 대로 일을 완료하지 못하는 것, 예상보다 완료하는데 시간이 더 오래 걸리는 것, 뭐 이런 것들이 계획 오류라고 하는데요. 어, 구십사 년에 Journal of Personality and Social Psychology라는 잡지에 어, 논문이 완성될 때까지 얼마의 시간이 걸리겠는가라는 주제로 실험 내용이 올라갔습니다. 논문 작성이, 어, 최고로 원활할 경우 얼마나 걸리겠느냐 했더니 사람들이, 학생들이 이십칠 점 사 일을 얘기했고요. 논문 작성이 최고로 순조롭지 못하고 오래 걸릴 것 같다라고 했을 때에도 사십팔 점 육 일을 말했대요. 평균이. 근데 요 두 개를 합치니까 답변의 평균치는 삼십삼 점 구 일이죠. 아, 한 달 정도 만에 논문을 쓸 수 있다. 아, 대단히 공부를 잘하시는 분들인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실제는 얼마나 걸렸을까요? 오십오 점 오 일. 자, 그러니까 이십칠 점 사 일에서 사십팔 점 육 일을 놓고 봤을 때 평균 십사에서 백이 퍼센트의 예상 시간을 초과하였다. 이거죠. 여러분들도 그런 거 있지 않으세요? 저는 굉장히 많아요. 이거, 이거 언제까지 해야지. 근데 늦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또 <laughs> 이제 기일을, 어, 처음부터 좀, 음, 박하게 잡는 경우도 많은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이 다 계획 오류에 해당이 되겠죠. 이거는 뭐 우리 주변에서도 많이 볼 수 있는데 공공사업들 보면 굉장히 오래 걸려요. 그게 예상보다 시간도 오래 걸리고 예산도 많이 들어가죠. 이런 게 바로 계획 오류인데요. 아, 사례를 보자면 시드니에 가면 굉장히 멋진 오페라 하우스 있잖아요. 천구백오십칠 년에 건설합시다 하고 결정을 했대요. 그러면서 육십삼 년까지면 건설할 거야. 그러니까 약 육 년 정도면 건설하겠지라고 생각해서 건축 예산은 칠백만 불을 설정, 설정을 했답니다. 근데 실제 완공은 육 년이 뭐예요? 어, 이게 육 년에다가 십 년, 십육 년 걸렸네요. 그러니까 한 세 배 정도가 더 걸린 셈이죠. 그리고 비용도 어, 일억 이백만 달러로 훨씬 더 많이 들었다고 합니다. 또 천구백칠십육 년에 몬트리올 올림픽이 개최되기로, 어, 결정이 됐고, 몬트리올에서는, 어, 세계 최초로, 어, 격납형 지붕이 있는 스타디움을 건설하자 이렇게 결정이 되었대요. 그래서 총 예산을, 어, 일억 이천만 달러로 세팅했는데, 어, 초과 예산만 더 일억 이천만 달러인데 이거 가지고 뭐 했냐? 스타디움 지붕 만드는데 일억 이천만 달러가 더 들어간 거예요. 그 건물 짓는데 일억 이천만 달러 들었고 그 지붕 짓는데 일억 이천만이 더 들었죠. 근데 그나마도 뭐 칠십육 년 몬트리올 올림픽 끝나고 난 천구백팔십구 년에 <laughs> 완성이 됐다고 하는 거죠. 자, 세상에서 내가 계획했던 대로 일이 잘 되지 않는 경우가 너무 많다. 이것을 인정한다면 내 계획과 달리 자금을 잘 완성, 자금을 잘 운용해서 성공시키는 투자를 이끌어가는 큰 지침이 되겠죠. 모든 게 내 계획대로 될 것 같다라고 생각하면 돈을 못 버는 것이고, 되려 내 계획대로 안 될 것이다를 예상하면 되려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어, 에스앤피 오백 그래프 이거 빨간 거잖아요. 에스앤피 오백, 오백 그래프 보고 있으면서 아, 워렌 버핏이 투자하라고 했는데 잘 될까? 아, 걱정되는데 에이, 이거보다 더 좋은 거 해야지 라고 고민하는 순간 아, 나는 육십 퍼센트의 수익 기회를 날려버린다라고 볼 수도 있는 거예요. 내가 자기 과신, 이 에스앤피 오백의 요런 최근의 그래프, 하락 또는 낮은 상승률 이런 것들 때문에 내가 선택하지 않는 그런 지수 투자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지만, 실제로는 그냥 내가 자기 자신을 믿지 않고 전문가의 이야기를 믿고 따라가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수익을 낸다, 이런 뜻이 되겠죠. 피어스원 포트폴리오 성과 이렇게 파란 줄로 보이시지 않습니까? 예, 에스앤피 오백보다 훨씬 안전하고 변동성도 적으면서 수익률도 상당히 좋습니다. 이런 피어스원 포트폴리오 우리가 이제 일 년 이상 운용을 했네요. 경과 일자는 삼백칠십육 일이고 결산 일자는 십일월, 어, 십, 이게 십육 일, 이십육 일이죠. 아주 오타 났네요. 죄송합니다. 이십육 일자로, 어, 되어져 있습니다. 어, 금액 가중 수익률로 십칠 퍼센트, 연평균 수익률 십오 점 팔팔 퍼센트가 되어 있고요. 주간 환율이 영 점 삼사 퍼센트 올랐고 나스닥이 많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일 점 일구 퍼센트가 지난주보다 하락된 상황입니다. 어, 이번 주 업데이트 보자면 미국 증시 내용인데요. 지난주는 뭐 늘 얘기했던 테이퍼링 관련 십일월 에프오엠씨 의사록 공개가 있었는데, 어, 인플레이션율 요새 난리죠. 예상보다 높고, 어, 이게 오래 안 이어질 것 같다는 기조에서 예상보다 오래 지속될 수 있음을 인정하는 쪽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어, 지금 뭐 공급 차질과 인플레이션 수준, 노동시장 등의 상황을 고려해서 테이퍼링을 진행해야 하지 않겠냐라는 의견을 피력을 했었죠. 어, 테이퍼링과 관련된 증시 충격은 없는 듯한데 월가의 금융사들은 사 분기 지디피 전망치를 대폭 상향했어요. 재밌는 건 모건 스탠리가, 어, 미국 사, 사분기가 삼 퍼센트만 성장, 성장할 것이다를 팔 퍼센트 성장할 것이다로 두 배 이상 확 높여버렸고요. 제이피 모건도 육 퍼센트 상, 성장을 팔 점 육 퍼센트 성장으로, 어, 예상했습니다. 골드만삭스도 오 퍼센트 성장을 육 퍼센트로 상향 조정했죠. 어, 다만 뭐 지난주 후반에 코로나 변이가 또 있지 않냐, 그래서 삼 대 지수가 다 하락을 했는데, 뭐 이런 그 모건 스탠리라든가 제이피 모건 같은 것들의 예상이 반영이 된다면 다시 상승세를 이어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뭐 지난주 대비 다우존스가 거의 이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도 이 퍼센트 초과, 나스닥은 뭐 삼 점 오 퍼센트가량 하락을 했었습니다. 그렇더라도 꾸준하게 적립식 투자, 자, 여기에 있는 숫자들에 우리가 너무 과몰입돼서 내가 이 숫자대로 가면 틀리지 않고 수익을 낼 수 있다, 요때는 피하고 투자해야 된다, 이런 나름의 자기 과신이 있다면 잠깐 내려놓으시고 지수 투자에 다시 한번 집중하시는 게 어떨까 하는 의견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주에도 행동경제학 내용과 피어스원 포트폴리오 성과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나누었습니다. 아, 한 주간도, 어, 자기 과신보다는, 음, 우리가 모르지만 뭔가 순리대로 일들을 풀어갈 수 있는 그런 한 주가 되시기를 바라는 마음 담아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